대원들, 그쪽 상황은 어떤가? 내 말 들리나 봐?
네, 들립니다. 잠시만요.
심하게 부딪혔다. 해치가 안 열리는데 그쪽은 어떤가?
아, 잘 열리는군요.
그래? 할 일 없으면 나 좀 도와주는 게 어때?
아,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? 내가 후회하는 건 당신이 정보 요원인 줄 모르고 만났다는 것뿐인데요. 알았다면 나도 그렇게 매력을 발산하진 않았을 겁니다.
예전 그대로군, 버. 당신은 내 생각보다 말이 빠르지. 어쨌든 내 직책을 끌어들이지 마. 우린 합의하에 헤어지기로 했어.
수년 전 일이에요, 베로니카. 세세한 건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에, 그때 이후로 남자 많이 만났을 거 아닙니까? 왜 날 이 사파리에 데리고 온 겁니까?
내가 아는 최고의 병사니까. 그리고 당신 정말 잊어버렸군. 그날 밤에 했던 질문 말이야.
대답을 못 들었다는 것도 기억해요.
뭐라고 뭐? 무전 끊긴다.
그대로 있어요. 지금 갈 테니까.
착륙 지점을 놓쳤다. 여긴 코버넌트가 많으니까 조심하도록.
걱정해 주시는 겁니까?
당신이 죽으면 내가 힘들어져.
거의 다 왔습니다. 무슨 일이죠?
적들이 포위해오고 있다. 잘 들어. 만약 내가 죽으면
뭐요? 기다려요. 금방 갈 테니까.
너무 늦었어. 들켰다.
젠장, 안 돼! 베로니카? 말 좀 해봐요. 꼼짝 말고 있어요. 내가 갈 테니까. 이런 놈들 수백 마리는 봤어요. 그런데 왜 그렇게 중요하단 겁니까?
이 엔지니어는 코버넌트가 찾는 걸 알고 있어. 최대한 안전하게 포섭해야 된다고. 이들의 정보가 도움이 될 거다.
아우,
설마 이들을 죽인 건 아니겠지?
그럴 리가요. 뭐 한두 마리 정도?
잘했군.
내가 알 리가 있어. 아, 맙소사, 냄새 한번 지독하네. 저건 꼭 내... 어! 어! 왜 이러는 겁니까?
임무를 포기하다니.
무슨 임무요? 당신은 착륙 지점을 벗어났고 분대원들은 다 흩어... 이건 뭐죠?
돌아왔으니까. 고맙다.
<clears throat> 잘했다, 루키. 완벽했어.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.
언제부터 이랬지?
지하로 가기 직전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
그런데 그걸 이제야 말하는 건가?
아우, 죄송합니다. 좀 바빴어요. 이 향기로운 녀석이 터져서 같이 날아가지 않으려고요.
에디 벅, 늘 자기만 잘났지. 하나도 안 변했어.
내가? 당신은 어떻고? 혼자서 거대한 비밀을 간직한 채 이렇다 저렇다 대꾸조차 안 하잖아요.
말도 안 돼.
내 말이 그겁니다.
당신을 또 만나다니.
그래요? 어쩌겠습니까? 이렇게 만났는걸.
가야 돼. 당장. 탈출 계획 세울 시간은 있었나?
다행히 있었습니다. 팬텀을 하나 훔쳤죠. 고속도로에 있는 조선소에 숨겨뒀어요. 하지만 두 명짜리밖에 없으니 그 친구는 당신 무릎에 앉아야 할 겁니다.
엔지니어, 어디 갔지? 엄호해. 잘 따라와.
여자를 만나려면 저런 매력 덩어리를 만나라고. 알았지?
그들이 찾던 걸 드디어 찾은 것 같아.
그럼 우리는?
전쟁에서 이기고 다시 물어봐줘.